아파트 단지 지하 주차장, 네, 기억나시죠? 그래서 제가 요거 때문에 고초를 겪었죠. 물론 뭐 당일날 해결했습니다. 저는 명탐정 코난 빙의 해가지고 바로 잡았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얘기 때 하다 말았죠. 하다 말았죠. 정리를 해드릴게요. 수습을 여기서 해드릴게요. 어디까지 했었니? 엘리베이터. 엘리베이터. 그래서 잡았어요. 그놈 현장 내가 쾅 받고 튀는 현장 잡았는데 안 돼서 이제 CCTV 돌려보다가 결국은 나 아파트 오기 전에 그놈이 아파트에 차 세운 거 그거 확보했죠. 근데 이놈이 차 세우고 내렸는데 CCTV 딴 데는 안 찍혔는데 어디에 대가리 쑥 지나간다. 근데 요 셔츠 색깔 보니까 그놈이었다. 여기까지 됐죠. 그래서 가는 방향으로 보니까 그러니까 아파트 두 동이 있어요. 113동, 114동. 그래서 두 개 CCTV 딱 띄워놓고 그 다음에 딱 기다리다 보니까 이제 113동 엘리베이터 싹 열리더라고. 4동 거 딱 끈 다음에 3동 이렇게 봤죠. 그래서 CCTV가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보통 이제 요렇게 있으면은 그 아파트에서는 CCTV가 요렇게 찍는 구도에서 요렇게 요쪽으로 이제 들어가고 여기 문이 있고요. 그런데 이제 제가 처음에 이제 딱 타고 나서 이제 요 놈이 올라가서 내리는 것까지는 화면에 나오는데 요 CCTV에 층수가 안 찍혔어요. 요즘 거는 층수 찍히게 나오거나 막 이제 그런 시스템도 있는데 이때는 층수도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이놈이 어쨌든 타고 내렸어요. 근데 이놈이 몇 층에 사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그렇죠. 시간을 재야죠. 그래서 제가 문 닫힐 때부터 문 열릴 때까지 시간을 딱 쟀어요. 그러니까 지금 기억에 한 8, 9초? 뭐 한 10초? 아니, 그냥 기억상 이제 10초라고 합시다. 10초가 걸렸어요. 이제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전에 이제 이놈이 처음에 이제 이렇게 탔죠. 그러니까 도대체 누군지가 제일 먼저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CCTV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이놈이 이제 이렇게 딱 타요. 근데 보통 이렇게 타면 어떻게 해요? 돌아서서 버튼 누르고 기다렸다 내리잖아요. 근데 이놈이 이렇게 걸어가더니 이쪽 옆에도 또 이렇게 층수 누르는 버튼이 있거든요. 왼손으로 들어가면서 뚝 누르더라고. 그러니까 아직 얼굴 안 보여요. 그다음 이제 이렇게 딱 들어가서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까지 딱 가서 이렇게 하더라고. 미치겠는 거예요. 여기서 쉬 이러고 있어, 이러고 있어, 이러고 있어. 그래서 얼굴이 안 보여요. 그래가지고 제가 막 기도를 했죠. 제발 돌아봐, 얼굴 좀 보여줘 하고 있는데 갑자기 돌아서면서 기지개를 으악 키는데 얼굴이 딱 나오더라고요. 새끼 아주 못되게 생겼어요. 차 딱 때려 박게 생겼어. 내가 그래서 이거 캡처해놨어. 내 핸드폰에도 있어요, 이 새끼. 여기서 깔까요? 화면에다가? 그러면 안 돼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이제 얼굴 확보하고 그 다음에 이놈 몇 층에 사는지 알라고 시간 딱 쟀죠. 10초라고 해봅시다. 그런 다음에 이제 요 사진 집에 가서 이제 컬러 프린터 딱 출력한 다음에 이제 갔죠. 탐문 수사 가야죠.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지하 3층이었어요. 그래서 딱 이제 몇 층인지 모르니까 일단 뭐 높은 층 이렇게 눌러놓고 엘베를 쓱 올라가니까 10초가 지나갈 때쯤 한 8층 이렇게 쓱 올라가더라고요. 8층. 그러면은 요 놈은 위에 살까요? 8층 살까요? 아래 살까요?
아래 살 확률이 높습니다. 왜냐하면 엘리베이터는 가속도가 붙고 감속을 하면서 쓰잖아요. 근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쑥 올라갔으니까 뭐가 반영 안 됐어요? 감속이 반영이 안 됐잖아요. 그러니까 8층 지나갈 때쯤 10초였다면 아마 그 밑에서 서서히 섰을 거라고. 근데 혹시 모르니까 8층부터 이제 해서 탐문 수사를 했죠. 그다음 벨 눌러서 물어봤어요. 혹시 이런 사람 아시냐고. 그러니까 모른다 모른다. 근데 7층 갔는데 사람이 없어. 그래서 아, 이거 예상하지 못한 변수가 있다. 수사가 길어지겠는데 막 혼자 생각하면서 이제 6층으로 갔죠. 6층 가고 여기 하고서 5층까지 갔어요. 5층. 근데 501호 사람 없고 502호 딱 눌러서 이제 할머니가 네, 누구세요? 그래가지고 아, 저 실례합니다. 몇 동 뭐 도 사람인데요. 그러면서 잠시만 하니까 할머니가 나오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제가 사진을 팍 보여드리면서 저 혹시 이런 사람 아십니까? 그러니까 어머 우리 아들인데 해가지고 할머니 멱살을 제가 잡으면 안 되죠. 그럼 큰일 나지. 그래서 할머니한테 막 말씀드렸죠. 아, 이래 이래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왔다. 그러니까 할머니가 막 얼굴 빨개져가지고 너무 죄송하다고. <laughs> 내가 우리 아들 놈의 새끼한테 빨리 전화하라고 하겠다고. 그래갖고 이제 저녁에 이제 아들 전화 좀 이따 아들 전화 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얘기를 해요. 뭐 자기 뭐냐 뭐 친구가 교통사고가 났는데 뭐 자기가 너무 경황이 없어서 급하게 갔대. 근데 그런 거 뭐 씨 뻥이지 뭐. 쥐가 앰뷸런스야? 쥐가 가서 뭐 할 건데? 그러니까 그럴 때 그냥 일일이 대응해 줄 필요도 없어요. 아, 예, 아, 예, 그냥 그러고 말았죠. 그리고 요즘 뭐 신나게 떠들더라고. 그래서 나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속 듣고 있었어. 그러니까 어느 순간 말이 없어지더라고요. 나도 계속 침묵을 지켰죠. 그러니까 한마디 하더라고요. 선생님, 저 수리비는. 그래서 제가 여기서 먼저 돈을 얘기하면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돈을 딱 내가 얘기하는 순간 거기서 깎으려고 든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서는 글쎄요, 이렇게. 글쎄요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뭐 또 막 얘기하더라고. 그래서 제가 글쎄요 몇 번 때려줬더니 마지막에 이제 얘기하더라고. 아, 그러면 선생님이 수리 다 하시고 저한테 청구하시면 제가 바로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케이 한 다음에 이제 갔죠. 그래서 이제 자 수리를 하러 갔습니다. 그런데 자 여기서 제가 입은 손해가 있잖아요. 손해. 자, 이거 다 공부예요. 공부. 손해는 직접 손해와 간접 손해로 나눠집니다. 직접 손해는 가해 행위로 인하여 내가 직접적으로 입은 손해입니다. 만약에 내가 팔이 부러졌다라고 하면 이 팔 부러진 거 이거, 근데 결국 손해는 돈으로 다 환산이 돼요. 팔이 부러졌다라고 하면 팔을 붙이는 데 드는 비용이니까 결국은 병원비가 되겠죠. 자동차 보세요. 자동차 때려 박혔죠. 직접 손해는 어떻게 계산돼요? 수리비로 계산이 되죠. 수리비. 그 다음에 간접 손해는 내가 얻을 수 있었던 이익을 가해로 못 얻었을 때 그게 간접 손해예요. 그러면은 자동차는 내가 자동차를 쓸 수 있었는데 센터 입고시키면서 못 쓴 그 손해잖아요. 그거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? 그게 렌트비예요. 렌트비. 렌트비로 하면 돼요. 만약에 제가 뭐 때려 받쳐서 다리가 부러져서 강의를 못했다라고 하면은 직접 손해는 요거 치료비고요. 간접 손해는 제가 일해서 벌 수 있는 돈을 못 번 거 이제 그걸 받게 되는 거죠. 직접 손해, 간접 손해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재산상 손해를 전부 받은 다음에 이건 이제 재산상 손해죠. 그 다음에 어떤 손해든 정신적 손해라는 측면이 또 있어요. 정신적 손해. 그래서 뭐 생명, 신체, 재산 침해, 뭐 명예에 대한 침해 모두 요 정신적 침해가 분명히 있다라는 걸 법에서 인정하고 있고 요거를 위자료라고 해요. 위자료. 근데 요 위자료가 어떻게 쓰이냐면은 내가 정신의 침해를 얼마나 입었는지 사실은 산정하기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합의금 명목으로 주는 거예요. 이거를 합의금 명목으로 현실적으로 그렇게 돌아가요. 그래서 여기다가 위자료까지 얼마 해가지고 이렇게 네 마음까지 챙겨줬으니까 앞으로는 이거에 대해서 민형사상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다. 이렇게 합의하고 끝내는 이제 그런 걸로 흘러갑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정신의 침해가 엄청 많았죠. 사실 좀 재밌기도 했어요. 코난놀이하고 막 그러면서 재밌긴 했는데 하여튼간 짜증났잖아. 하여튼 그래서 수리비 렌트비 그래서 기다려봐 한 다음에 일단 수리를 맡겼습니다. 수리를 맡겼는데 저는 문짝 갈아야 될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뭐 결국은 문짝을 안 갈아도 됐어요. 문짝을. 겉에 철판만 가니까 아주 진짜 감쪽 같더라고. 나는 문짝을 다 갈고 싶었거든요. 차를 바꾸고 싶었는데 근데 그 안에서 수리비가 한 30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. 그러니까 물론 30만 원 뭐 작은 돈은 아니지만 너무 이게 내 마음에 안 차. 마음에 안 차. 그리고 이제 렌트비 당시 이제 제 차가 렌트비가 하루에 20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20만 원인가. 그런데 이 렌트비가 여러분, 우리는 여러분 보통 렌트하면 어디 떠올라요? 제주도 떠오르죠. 제주도 렌트카는 엄청 싸요. 싸요. 그냥 일반 렌트비는 생각보다 비싸요. 일반 시내에서 하는 렌트비가 요즘이야 뭐 쏘카 있고 그래서 많지만 그래서 렌트비에서 이제 20 해가지고 이게 3일 걸렸으니까 요거 60만 원, 요거 30만 원, 90만 원이잖아요. 부족해 아직. 부족해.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는 올도색을 하려고 그랬어요. 원래 문짝 같은 거 갈면은 색깔 달라지니까 원상회복 하려면 도색을 해야 되거든. 근데 나온 차량을 딱 보니까 감쪽 같더라고. 아주 색깔이 똑같아. 그래가지고 당시에 좀 유행하는 이제 유리막 코팅을 올리자 그래. 그래서 유리막 코팅을 싹 입혔습니다. 그거 해서 그거 한 40만 원 했나? 그래서 한 130만 원. 아직도 부족해. <laughs> 아직도 부족해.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적절히 조금 더 첨가해가지고 전화했죠. 그래서 아 선생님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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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얼마 보내주십시오. 그러니까 예 하고 군말 없이 바로 보내주더라고요. 이놈은 그냥 지가 그냥 명함만 끼워놨으면은 잘 해결될 거. 괜히 나한테 걸려가지고 괜히 나한테. 그래서 앞으로 지하주차장에서 사고가 발생하면은 이제 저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소정의 수수료만 받고 요렇게 하면은 안 돼. <laughs> 안 돼. 알아서 하세요. 알아서. <laughs> 근데 이렇게 하나하나 이게 찾아보면은 이게 뭐 이런 증거들이 여기저기 많이 있으니까 잡을 수 있어요. 잡을 수 있어. 자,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리고